안녕하십니까. 2024년 10월 1일 내일 계룡문화축전이 있습니다. 신도안에, 계룡시 신도안에 오늘 10월 2일에 개최되는데 저는 10월 1일 날 계룡산 신도안을 찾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서쪽 하늘에 6시 40분인데 이렇게 검은 흑룡이 세 마리가 이렇게 미륵부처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아주 멋있는 흑룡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아주 오늘 조금 늦게 와서, 자, 저 위에는 계룡산 정상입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는 지금 현재 신도안입니다. 저 밝게 보이는 곳은 대전 시내입니다. 자, 바로 여기 밑에는 계룡시입니다. 자, 저 남쪽에는 현재 은진미륵이 태어난 논산 관촉사 은진미륵이 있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남서쪽에는 강경지역, 논산지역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아주 그 향적산 국사봉에는 아주 멋있는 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탑의 표시는 해방되고 난 뒤에 1945년 이후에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고 합니다. 자, 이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탑의 북쪽에는 이렇게 북두칠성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예, 북두칠성. 그 다음에 여기에 동쪽에는 하늘의 천개 황지, 하늘의 닭이 황해는 음양 가운데 제일 중심이니까 중심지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에 남쪽에는 남두육성입니다. 자, 여기서 하늘에서 천상을 이렇게 탑에다 표시해 놓았습니다. 자, 재밌는 거는 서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불자, 불교할 때 불자를 이렇게 새겨 놨습니다. 아주 불심이 깊은 분이 계룡산 향적산 국사봉에 여기에 미륵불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탑을 해놨는 의미를 논산 은진미륵이 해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향적산장이라고 요 밑에 있는데, 여기에 지금 현재 옛날에 정력을 펼쳐하신 분이 여기서 기도를 하면서 정력을 펼친 곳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멋있는 지금 계룡산을 찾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